모터사이클 매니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종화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한번 같이 방송을 했었던 강원래 씨랑 같이 좀 뭐 어떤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강원래 씨 옆에 와 계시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예.
제가 너무 뜬금없이.
예.
<laughs>
아, 뜬금없이 이렇게 딱 만난 듯한 뭐 뿅 하고 나타나야 되는 그런 분위기인데. 예.
강원래 씨가 좀 할 말이 있다, 좀 억울하다, 뭐 이런 그 의사 표시를 하셔서 저랑 다시 방송을 하시는 건데요.
예.
어떤 얘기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일단은 그 억울하다, 내 하소연을 좀 들어달라 그런 이야기보다는 좀 바꿨으면 좋겠다, 개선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어린 시절부터 모터사이클을 좋아했었고, 사춘기 시절 때 뭐 이렇게 그런 뭐랄까 그 오토바이에 대한 그런 뭐랄까 그런 로망이라든가 뭐 그러다가 이제 면허를 취득해서 오토바이를 내가 이제 직접 구입을 한 적도 있었고, 그렇게 해서 잘 오토바이 타고 다니다가 불법 유턴한 차에 부딪혀서 제가 사고가 났단 말이에요.
그렇죠. 로망이 있죠. 예.
근데 오늘 제가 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뭐냐면, 제가 교통사고 이후에 운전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장애 보조 장치예요. 그냥 핸드 컨트롤러라고 그래가지고 짝대기 하나만 달면 이게 땡기면 엑셀을 밟고 밀면 브레이크를 밟고 그런 장애 보조 장치가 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장애 보조 장치로 이제 운전을 하고 다니니까 어떤 그 장애인 한 분이 와가지고 면허 갱신했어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 면허 갱신해야 돼요? 갱신해야 돼요? 그러니까 가서 적성 검사 받지 않으면 무면허예요.
음,
아, 그래요? 아, 그럼 큰일 나겠다. 교통사고로 한번 또 이렇게 사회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는데 무면허로 또 욕먹을까 봐. 그래서 강남에 있는 그 운전면허학원 갔어요.
예, 예, 예.
딱 가가지고 저 면허 갱신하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세요? 앉아보세요. 그랬더니 뭐 손을 주먹을 줘보세요. 줬어요. 그랬더니 아, 뭐 여기 감각은 다 있죠. 휠체어 탔으니까 앉을 수 있네요. 그럼 이 핸들을 한번 돌려보세요. 근데 핸들이 굉장히 좀 무겁더라고요. 막 요즘 나오는 뭐랄까 파워 핸들하고는 게임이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무거웠어요. 그럼 운동 측정 능력은 뭐 테스트 된 거니까 면허증 발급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AF인가 뭐 하여튼 그런 면허증을 저한테 주더라고요. 그래서 면허증을 딱 받았는데, 우리도 면허증 받으면 그게 있잖아요. 위에 이렇게 조그맣게 써 있잖아요. 원동기, 이종 보통, 이종 소형 이렇게 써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종 보통만 있고 나머지가 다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토바이 면허 취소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그 여직원이 왜요? 또 오토바이 타시게요? 그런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니 오토바이를 타라고 그래도 못하는 그 상황인데 내가 뭐 오토바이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고 두 바퀴짜리 어떻게 오토바이를 내가 탈 수 있겠냐고. 근데 왜 면허가 취소가 되죠? 그러니까 욱하죠.
좀 욱하네요. 예. <laughs> 욱하네요, 그거.
아니 거기서 사실은 이러이러해서 면허가 취소가 됐습니다.
예.
그리고 운동 측정 능력에서 뭐 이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라고 얘기하면 내가 에이 그래도 세 발짜리도 있고 네 발짜리도 있는데 그렇게 얘기를 했을 텐데 그냥 또 타고 싶으세요? 아니 오토바이 타고 사고 난 사람이 또 오토바이 또 타고 아니 그럼 길 가다가 사고 났으면 또 길 걷고 싶으세요? 차 타고 사고 났으면 또 차 타고 싶으세요? 그렇게 물어봐야. 그러니까 오토바이에 대한 너무 그런 뭐 그러니까 그 편견에 대한 그 얘기 때문에 기분도 나빴는데다가 아니 왜 취소가 돼요?
그렇죠. 예.
그때 다시 걷게 되면 오세요. 그때 드릴게요. 막 이런 식인 거예요.
그건 좀,
뭐랄까 좀 뭔가
좀 이렇게 유명인이 말씀하시지 못하는 말을 제가 대신 해보자면 싸가지가 없는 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고,
아니 싸가지가 없다기보다도 내가 그 얘기를 받아들였을 때는 그냥 딱 까놓고 얘기해서 아 병신돼 아니 그렇게 해가지고 병신돼놓고선 또 그러고 싶어 막 이런 식으로 그냥 굉장히 기분 나쁘게 들리더라고요.
조금, 예, 욱합니다. 예.
그래서 거기서 내가 막 욱했지만 사람들도 많고 또 공무원이고 그래서 아 그래요?
그쵸. 근데,
아니 법적으로 그게 참 어이가 없네. 그럼 내가 한번 좀 더 알아보고 올게요. 그러니까 예 그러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와서 곰곰이 생각해보고 제가 알고 있는 또 그 세 발짜리 트라이앵글 타는 오토바이 타시는 분도 알기 때문에 그분한테도 연락을 했더니 아 형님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러니까 아 나 갱신하러 왜 갔어? 그냥 그거 갖고 다녀도 되는데
이거, 반전이네, 이것도. 예.
야 그 오토바이 그거 갖고 가면 그거 너 면허 취소된다? 너 그거 그냥 갖고 있지. 그냥 그거 그냥 갖고 있고 분실했다고 해가지고 새로운 그 면허증 받는 게 더 낫었는데 라고 선배 입장에서 그런 경험을 해본 선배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거여서
아하. 약간의 좀 이렇게 편법적인 부분이지만, 예.
그러지 않으면 못한다라는 거죠. 그러지 않으면.
면허는 살아있을 수도 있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경찰관이라든가 그런 사람들이 저 잠시만요, 검문 있겠습니다. 그때 내가 그 면허증을 내더라도 아 도로교통법이 이런가 보다. 세 발짜리 탈 수 있나 보다. 그러고 넘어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도 이 법에 대해서 모르고 나 역시도 몰랐었고 그리고 우리 선배도 몰랐었고 우리 후배도 모를 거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뭔가 개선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대한민국에 지금 약 한 300만 명 정도의 장애인이 산단 말이에요. 그 장애인들로 하여금 사회로 밖으로 나오게 만들어야지 이게 선진 문화인데 그냥 너희들 몸 불편하니까 집에 있어. 그리고 좀 지금 대한민국 자체가 고령화로 변하고 있단 말이에요, 나라가.
그렇죠.
그럼 어르신 몸 불편하시니까 그냥 집에만 계세요. 이게 그 어르신들을 위한 또는 장애인들을 위한 얘기가 아니다라는 거죠.
아니, 예.
현수만 씨 집에 있어요. 그냥 집에만 가면 있어봐요.
예.
일주일만 있어봐요. 돌아버린다니까요.
아니, 근데 사실은 그것 또한 일종의 폭력이거든요.
이제는 그런 문화가 좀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면허증을 할 수 있는 사람한테는 주고 될 수 있으면 나와가지고 사회활동도 많이 하고 돈도 많이 벌게 하고 그러면 또 그 사람이 또 돈을 쓸 거고 이렇게 계속 잘 돌아가야 되는데 그냥 막연하게 집에만 갇혀놓으면 짜증이 나죠, 저도.
이 강원래 씨 얘기를 듣고 처음에 얘기를 하던 와중에요. 제가 이제 그 이종소형 면허가 첫 번째 인터뷰할 때 이종소형 면허가 자동으로 취소가 됐다고 하셔가지고 사실 그때는 그렇게 크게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고 이제 운동 능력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측정을 하고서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면허가 취소가 됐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지, 이렇게 무작정 취소가 되는지 잘 몰랐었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뭐 이렇게 관계 자료를 찾아봤는데, 일단 면허가 취소가 될 상황에 있는 자에게는 그 사전 통지서라는 걸 보내야 된답니다. 그리고 뭐 적성검사라든가 이런 것들도 적성검사 안내서라든가 이런 것들 보내야 되는 걸로 이제 법적으로 그렇게 나와 있고요. 근데 당시에 이제 강원래 씨가 너무 경황이 없다 보니까 이게 통지서가 왔는지 안 왔는지 뭐 이런 것들, 그때 당시는 그러면 뭐 적성검사 기간이 남아 있었던 건가요? 아니면 뭐, 예.
그냥 갔어요. 그냥. 적성검사 기간이라기보다도 그 면허증 검사 있죠. 아마도 그 기간이 걸리지 않았나. 제가 어렴풋이 이게 지금 한 10년 전, 그 한 8년? 8년, 9년 정도 전의 일이라 가지고.
이게 이제 강원래 씨의 면허증입니다. 강원래 씨의 면허증이고, 여기에 보시면 이종 보통 하나만 이렇게 또 있는 걸로
그리고 면허 조건에 AF라고 써 있는데 그게 아마, 예, AF가 그게 아마 또 장애인 그게 아닌가.
AF. 아, 이게 오토포커스의 약자는 아니겠죠. 예. 그래서 이
갱신 기간에 맞춰가지고 제가 면허증을 가지러 가가지고 저 장애인 됐습니다. 저 아시죠? 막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때 경황이 없어가지고 못 왔는데 이제 운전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능력을 측정받은 거고. 근데 뭐 강원래 씨가 장애인이 됐으니까 뭐 언제까지 나와가지고 면허를 하십시오. 그런 연락은 제가 솔직히 받은 적이 없고. 근데 뭐 그쪽에서 보냈다고 그러면 내가 또 뭐 변명할 수 없는 건데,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좀 자세한 설명이 있는 상태에서 근데 세 발짜리 오토바이가 있잖아요. 네 발짜리 오토바이 있고, 그럼 그거는 이종 보통으로 가능한 건지 일종 대형으로 가능한 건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물어보고 싶고, 근데 이거를 뭐 물어보면 전 잘 모르겠는데 거기 상담하는 사람들도 잘 몰라요, 이거에 대해서. 그냥 제가 들은 얘기는 대통령령에 의해서 장애인들은 면허가 취소가 됩니다라는 얘기만 몇 번 들었었지 뭐 어떻게까지 이렇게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세세하게 그런 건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또 찾아봤습니다. 그 도로교통법상 면허의 조건이라든가 면허 취소의 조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가 모법부터 시행규칙까지 한번 쭉 훑어봤는데요. 요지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이제 불의의 사고로 인해서 이제 장애우가 됐을 경우 이 사람의 운동 능력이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는 운전이 곤란하니까 이제 취소될 수 있다라는 범위를 이제 그 시행규칙이라는 그 표에 돼 있습니다. 이게 이제 좀 개별 기준이라고 돼 있는 건데요. 거기에 보면은 사실상 의자에 앉아 있고 팔꿈치 이상의 양팔을 잃은 자가 아니면, 그러니까 운전 면허를 취득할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근데 그거는 자동차가 자신의 조건에 맞는, 신체 조건에 맞게 개조된, 합법적으로 개조된 이런 자동차를 구비해야 되고요. 이제 만약에 이종 소형 면허를 가지고 취득하고 이제 보유 계속 가지고 있을 수 없는 상황이라고 그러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국가에서 그럼 한번 오십시오. 오셔서 당신이 직접적으로 3년이라든가 아니면 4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운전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뭐 그런 것들은 전혀 그 테스트라든가 아니면 실질심사라든가 이런 것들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자신들이 임의적으로 또 오토바이 타겠어 라고 <laughs> 판단을 해서 이종소형을 말소시켰다면 글쎄요, 제가 이거는 법적인 차원에서 좀 문제가 있지 않나.
교통사고로 또는 무슨 뭐 감전사고라든가 일단 질병으로 인해서 양손이 절단이 됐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그 사람한테는 기존의 면허증이 있었어요. 뭐 일종 대형이든 이종 소형이든 이종 보통이든. 근데 이 사람한테 팔이 잘렸다고 해서 그 면허증 갖고 그 사람이 운전을 하겠어요? 하라고 해도 못해요. 그러니까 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내가 그럼 조통차를 개발을 해야겠다. 그래서 그 장애인 자동차 전문적으로 개조를 하는 데 가가지고 발로 한쪽 다리로는 밑에, 그러니까 발판에 있는 거죠. 발판에서 원형을 돌리면 핸들이 돌아가고 한쪽 발로는 엑셀 브레이크를 사용할 수 있단 말이죠.
네.
그렇게 해서라도 운전 면허, 그러니까 취득하고 싶어서 그 차를 개조해서 갖고 갔을 때 그 사람한테 운전 면허증, 그러니까 딱 봐가지고 운전 뭐 T자 코스라든가 주행을 하는데 무리가 없다면 면허증을 다시 그러니까 뭐랄까 복귀를 시켜주는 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그 뭐랄까 법인 거예요. 지금 또 보면 팔꿈치 이상의 관절이 잃은 사람이더라도 운전할 수 있는 능력만 된다면, 그렇죠. 그 사람한테 개조가 돼가지고, 그렇다고 무슨 팔꿈치 없고 뭐 진짜 다리가 없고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나 운전할래, 면허증 줘, 이런 것도 아니란 말이죠. 능력이 된다면. 그랬을 경우 저 같은 경우는 이종 소형 면허를 취득을 했잖아요. 이종 소형 면허를 취득을 했으면, 그러면 내가 만약에 세 발짜리 그 오토바이를 개조를 해가지고 갖고 가지고 예전과 같은 그 능력을 보인다면, 그러면 면허증을 다시 그냥 줘야지 되는 건데, 그냥 무조건 생각만 해가지고 아예 안 돼, 저건 불가능해 라고 그냥 취소를 시켰을 때, 내가 왜 취소시켜줍니까? 그러면 이런 이런 법이 있으니까 강원래 씨에 맞는 그 뭐 모터사이클을 개조해서 갖고 온다든가 그런다면 다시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자격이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줬더라면 제가 아 그래요? 그러면 뭐 언젠가는 내가 해서 다시 그 이종 소형을 살릴 수 있겠네라는 생각이 있을 텐데, 또 오토바이 타고 싶어요? 막 이런 식의 그런 말투가, 아, 그러니까 그게 저 개인적으로 물론 그분이 클론을 싫어해서 강원래를 싫어해서 그런 얘기를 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또 오토바이 타고 싶어요라는 말 자체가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이, 물론 저도 대한민국 사람입니다만 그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장애인에 대한 편견인 거죠.
거두북합니다. 예.
아무것도 못할 거다, 능력이 없을 거다, 불쌍하다, 넌 하지 마, 나오지 마.
다시 한번 대못을 박는.
왜 그 오토바이라는 그 딱 그 네 글자에 그냥 편견을 가지고 너 나오지 마, 너 또 그러고 싶어? 너 그냥 그렇게 살아. 다 네가 지은 죄 때문이야. 이렇게 본다면 저 굉장히 기분 나쁘죠. 그리고 그만큼 많은 사람들, 특히 우리 장애인들이 이런 편견 속에서 대한민국을 어떻게 사냐는 거죠. 나오지 말라는데, 법적으로 나오지 말라는데, 혼자서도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까지 아유, 아예 안 돼. 장애인은 무조건 안 돼. 라는 그런 편견과 선입견으로 이렇게 사회적으로 이렇게 받아들인다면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좀 더 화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법적으로 좀 자세하게 세밀하게 손가락 하나라든가 뭐 이렇게 자세하게 해야지, 그냥 딱 잡아가지고 앉아 있을 수 있는 사람, 이게 뭐예요 이게? 예?
저도 이제 시행규칙을 이렇게 좀 보니까요. 조금 뭐라 그럴까. 원래 법이라는 게 뭐 귀에 걸면 귀걸이네, 코에 걸면 코걸이네 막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이게 잠깐만, 이게 한 장짜리가요 적어도 100장 이상 만들어져가지고 아주 세밀하게 세밀하게 분석이 돼야 되는데, 그냥 뭉거구리 뭐 양팔에 팔꿈치 관절 이상, 관절 이상이 뭐 관절이 참.
예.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오히려 이렇게 우리들이 알고 있는 왜 이런 말 전 되게 사실은 싫어해요. 뭐 선진국에서는 뭐 근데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선진적인 나라도 있고 어떤 부분에서는 선진적이지 못한 뭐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 하여튼 우리보다 먼저 이렇게 뭐 이제 장애우들에 대한 그런 것들을 세밀하게 마련하고 체계적으로 잘 관리하는 나라들은 뭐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그럼 세상 자체가 장애인이 다리가 두 개가 없는 분이 의족을 달고 뭐 육상 세계선수권 대회에 나와서 일반인들이랑 겨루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조금 이거는 좀 너무 좀 상황이 아닌 것
양다리를 잃었기 때문에 당신은 운동선수가 될 수 없어요. 그렇죠?
같죠.
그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아니요, 나 할 수 있어요. 의족을 끼고 다 할래요. 그러면 그 사람이 또 그러겠죠. 그렇게라도 하고 싶어요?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랬을 경우 그 사람은 만약에 선진국에서는 그런 대우를 당했을 때 그 사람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당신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나를 무시하는 거니까. 어? 법적으로 내가 뭔 소송을 하겠습니다라는 그런 아주 이게 한 장짜리가 아니라 100장짜리 그런 법이 정해져 있겠죠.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게 얘기 들어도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그 직원한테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난 진짜 화가 난다니까.
제 말이요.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내가 이게 지금 몇 년이 지났는데 현승만 씨 내가 못 만났습니다. 이런 얘기 하지도 못해요. 내가 진짜 이렇게 피켓 하나 들고 가지고 우리 장애인들 나오고 싶습니다라고 그런 것까지 하려고 그랬다니까요. 얼마나 화가 났으면. 왜? 나 지금 여기까지 현승만 씨 만나려고 집에서 운전하고 왔어요. 차가 없었더라면 내가 휠체어 타고 버스 타야 돼요. 버스 타는 게 내가 버스 탈 수 있죠, 당연히. 근데 대한민국에서 장애인으로 살아간다는 게 휠체어 있으면 휠체어 탈 수 있고 앞을 못 보면 지팡이 짚을 수 있고 소리 못 들으면 보청기 찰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뭐 계단 없으면 경사로 가면 되고. 근데 제일 짜증나는 게 뭐냐면 휠체어 타기 때문에 차별받는다는 거죠. 앞을 못 보니까 아이고 뭐 앞도 못 보면서 못 타러 나와요. 그냥 집에 계시지. 이런 식의 차별. 예? 식당 갔을 때 아유 장애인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이런 식의 아니 뚱뚱하다고 차별받고 키 작다고 차별받고 잘생긴 사람만 들어오세요. 못생긴 사람 나가세요. 그러면 그 얼마나 그 차별 열등의식 때문에 그 열등 그 의식 때문에 못 사는데.
그래서 클럽을 난 못 들어가겠구나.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보면 사실 저도 비장애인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잘 못해요, 사실.
아이, 네, 참. 예.
근데 그러다가 강원래 씨와 대화를 하는 도중에 근데 얘기를 했는데, 어? 그러네? 이거 되게 불합리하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여쭤보니까 또 뭐 별다른 취소 처분 사전 통지서 뭐 이런 거를 못 받았다고 합니다. 물론
아, 그게 문제가 아니니까. 그건 줬다고 그러면 나도 내가 잘못했으면, 왜냐면 내가 교통사고 나서 6개월 동안 집을 비워놨어요.
병원 생활만 했으니까. 그 사이에 보냈을 수도 있고 그 사이에 내가 또 못 갔을 수도 있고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 좀 세밀한 그런 법적인 조항이 있어가지고 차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서울 길거리에 자전거 도로 깔리고 있잖아요.
네.
자전거하고 자전거끼리 부닥쳤을 때 뭐 서로에 대한 보상이라든가 그런 것도 없어.
네, 맞아요.
그럼 뭐 아무것도 없으면서 뭐 그냥 위에서 한번 지시 내려가 자전거 도로 만들어 그러면 길 닦고 있고 그럼 뭐 하는 짓이냐고.
또 조금, 예, 애매해.
오토바이 전용 도로도 없어요 지금.
어이, 예, 이거 조금, 예, 정치 쪽으로 넘어가는데.
아니 그러니까
<laughs> 조금 위험해지려고, 우린 꼼수다, 뭐 이런 건 넘어가면 안 됩니다.
아니 위험해지는 게 아니라요. 아니야. 저는 그런 거 얘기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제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 오토바이 다시 타고 싶어요.
잡혀가야죠.
나는 뭐 250cc 이상 오토바이 타고 싶어요. 그걸 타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움직이고 싶은데 움직이지 못하는 게 법적으로 정해져 있다는 게 좀 기분 나쁜 거예요.
아, 그건, 예, 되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법을 기본으로 하는 게 모든 사람들의 그런 갖고 있는 장애인에 대한 편견. 아, 넌 불쌍하니까 나오지 마. 솔직히 말해가지고 스티브 호킹 있잖아요.
예.
그 사람 우리나라에 있었으면 시설에 갇혀 있어야 돼요.
맞아요. 아마 그럴 거예요.
예? 기초생활 수급자예요, 그 사람. 예?
예, 또,
에디슨, 뭐 베토벤 우리나라에 있잖아요. 그러면 딸이 그 뭐 인당수에 뛰어내려가지고 눈뜨게 만들어야 되는 그런 진짜로 진짜로 그렇다니까요. 세계적으로 얼마나 그 유명한 사람들이 그 세상을 바꾼 사람들이 장애를 갖고 있는데 그 사람이 힘낼 수 있었던 거는 주변 사람들의 응원인 거죠. 응원이고 칭찬인데 우리는 응원하고 칭찬 거리가 멀어요. 혼자서 어떻게 해서라도 살아나가지고 유명해져야 그때만 박수치지 어렸을 때부터 같이 응원해주고 그래 너도 할 수 있어, 너도 할 수 있어, 너도 해봐. 이게 아니니까 넌 못해. 넌 하지마. 이런 식의 법적으로 또 사고방식이 좀 고쳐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인 거예요.
아니, 저는 왜 이제 사전 통지서에 좀 집착을 하냐면, 문제는 이게 사전 통지를 정확하게 하고, 만약에 이런 일이 또 발생되는 사람들이 국가에서 사전 통지를 정확하게 해서 그 사람이 대처할 수 있는, 아, 내가 면허가 취소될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미리 사전에 방어하고, 아닙니다. 저 운동 능력이 있습니다. 이건 제대로 된 테스트 하다 안 보고 왜 나한테 사전 통지를 하냐, 취소를. 이런 것들을 사전에 미리 방지하려면 이런 시스템이 좀 있어야 되겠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조금 이제 제가 집착하는 부분이었고, 이게, 듣다 보니까 좀 열받네요, 이게.
예. 아니 근데 그 전에 대한민국에서 지금 그 장애인 복지 정책, 그 복지법이 만들어진 게 1981년이에요.
<laughs>
지금 30년 정도가 지났는데 그 전에만 하더라도 우리 어렸을 때 소아마비 친구들 많았어요. 목발 짚고 다닌다든가, 가수 조덕배 씨도 그랬었고 또 많아요.
예, 예,
소아마비 장애인들이 지금 뭐 택시기사로 활동하시는 분들, 정치인에 활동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국회의원 뭐 박은수 의원도 소아마비고, 근데 그때만 하더라도 그분들이 운전면허를 가질 수가 없었어요.
소아마비, 손으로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일본에는 그런 게 흔하게 있었지만 손으로 운전할 수 있는 장치도 없었고, 그때 그분들이 즐겨 애용했던 이동 수단이 오토바이였어요. 오토바이 옆에 사이드카를 단다든가 아니면 뒤에 리어카를 달아가지고 그 뒤에 휠체어를 싣는다든가 목발을 싣고 다니면서 뭐 장사를 한다든가 이동을 했었는데, 그때도 무면허였다는 거죠.
그쵸. 예, 예. 바퀴를 달아서, 예, 예. 음.
무면허였다. 그때는 저 죄송한데요, 검문 있겠습니다. 저 면허증 좀 하면, 아이, 나 장애인인데. 아, 그래요? 화이팅, 열심히 사세요. 이러고 그냥 통과됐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은 내가 뭐 자세하게는 모르지만 그 원동기 면허 중에 다륜 면허 4바퀴, 3바퀴, 125 미만으로 그게 있어가지고 세 발짜리를 탄다든가 리어카를 탈 때 그런 사람들한테 그게 그 사람들 나오기 위한 방법이었다라는 거죠.
예, 예, 예.
아, 이 사람들한테 면허를 주자.
그렇죠. 그 당시 때는 또 뭐, 사실 저상버스라든가 아니면 뭐, 휠체어 리프트라든가 이런 것들이 시설이 너무 안 돼 있었었고, 그 사람들이 이동할 수 있는 유일한, 거의 유일한 세상과의 소통 방법 중에 하나가 그거밖에 없었었는데, 이제 사실은 지금도 그런 거에 대해서는 별다른 고민을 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건 전혀 안 돼 있었고요. 그래서 예, 그게 뭐, 아유, 또 오토바이 타고 싶어요. 이 한마디 그냥 욱해서 하는 말일 수도 있겠지만 흔하게 우리가 알 수 있게 면허 시험장 가면 장애인 오셨어요? 그럼 우리 장애인 반은 이쪽에 따로 있습니다. 딱 했는데 저 휠체어 타는데 그러면 우리는 그런 시스템이 없는데요. 아니, 휠체어 장애인도 운전을 해요? 심지어는 그 면허 그 학원에서조차 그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우리가 할 말이 없는 거죠.
자신이 장애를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 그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느끼는 좀 이제 불편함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비장애인들이 제가 봤을 땐 과연 뭐 10분의 1이라도 이해할 수 있겠는가. 우리들 사회가 발전을 하면 조금 그런 것들이 좀 거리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솔직히 제가 지금 두 발짜리를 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저 못 타요. 타라고 그래도 나 안 타요.
지금 상황 조금 힘들죠?
죽어요.
예.
세 발짜리는 탈 수 있어요.
예.
충분히 가능해요.
왜냐면 좀 요즘에는 그 조이스틱으로 그 운전하는 차도 있습니다. 조이스틱. 이렇게 잡고 헬리콥터처럼 이렇게 하면 앞으로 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옆으로 가고 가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스티브 호킹 박사도 턱으로 휠체어를 움직이고 턱으로 글씨를 쓰고, 또 그 박승일이라는 농구 선수 있어요. 루게릭병. 예.
네.
내 사랑 내 곁에 그 영화를 보면 알겠지만 그 친구는 눈으로 글을 써요. 깜빡깜빡임으로 해서, 물론 옆에서 가나다를 찍어줘야 되지만 그렇게 해서라도 세상과 소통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대한민국 장애인 10명 중에 9명은 다 사고나 질병으로 후천적인 장애이거든요. 그러니까 중도장애란 말이죠. 근데 그런 장애인들이 더 힘을 낼 수 있도록 뭔가 개선해주고 바꿔주고 그래야 되는데 계속 그냥 나오지만 갇혀있고 이런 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좀만 더 개선돼가지고 우리가 지금 하는 얘기가 진짜 보잘것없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근데 1000명 중에 1명, 뭐 10,000명, 10만 명 중에 1명이라도 이런 법 때문에 힘을 갖게 된다면, 그 사람이 세상을 또 바꿀 수 있다면, 그런 것도 생각을 해야죠. 언젠가는 다시 걸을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내가 개조해서라도 오토바이 다시 탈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이 있는데 그냥 싹 또 끊어버리니까.
물론 지금 코요테를 복제하는 상황까지 이제 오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조만간 또 아주 혁신적인 치료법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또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들도 이렇게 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그런 날이 오면 제가 그 운전면허 시험장을 한 100바퀴 돈 다음에 그 여직원 앞에서 2단 옆차기만 한번 해, <laughs> 시범적으로. 예? 네, 실제로 내가 그렇게 때리지는 못하겠죠. 근데 앞에서, 예, 아, 저 군대에서 태권도도 배웠는데 2단 옆차기 한 번만 딱 보여주고 안녕히 계세요.
살짝 안바 정도 이렇게. <laughs>
그러고 집에 오고 싶은 게 제 소원입니다. 예.
Guillotine choke 같은 거 한번 딱 이렇게 해주고. <laughs> 우울한 얘기입니다. 사실은 되게 우울하고 좀 당사자 입장에서는 정말 땅을 치고 좀 억울할 이런 일입니다. 그래서 강원래 씨가 했던 말씀 중에서 제가 좀 굉장히 가슴에 와닿는 건 뭐냐면, 나는 교통사고가 난 거다. 오토바이를 타고 사고가 난 게 아니라 나는 교통사고를 당한 것이다. 라는 말이 굉장히 좀 인상이 깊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인식 속에서 모터사이클이라는 게 어떻게 자리 잡고 있는지를 아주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예가 아닌가.
그 오토바이에 대한 편견을 바꾸려면요, 우리 라이더들부터가 그 편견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지 돼요. 그 현승만 씨가 아까 말씀했던 그 오토바이에 대한 편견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강원래 씨 오토바이 사고, 오토바이 사고 얘기할 때마다 저는 오토바이 사고가 아니라요, 교통사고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오토바이 사고로 하반신 마비됐다 그러면 오토바이에 대한 또 안 좋은 편견이 있을 것 같아서 교통사고로 사고가 난 겁니다. 그리고 불법 유턴한 차에 제가 부딪혔습니다. 갑자기 넘어오는 바람에 부딪혔지 뭐 내가 불법을 하다 부딪힌 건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전국에 있는 라이더 여러분, 우리가 오토바이에 대한 편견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바꿔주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우리가 바꿔야 되고, 우리가 뭐 인도로 넘어간다든가 뭐 과속을 한다든가 뭐 술을 먹고 한다 앞바퀴를 들고 막 빽 막 소리를 내고 막 차상 막 넘어서고 막 그러는 행위 자체가 우리를 욕하는 거예요. 우리를. 다른 사람을 욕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께 보여드릴 게 뭐냐면 이 장애인 표지판입니다. 이 표지판 뒤에 보면 딱지가 하나 붙어 있어요. 교통질서 협조 요청서라고 딱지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 이 딱지가 뭐냐면요, 불법 유턴하다가 딱지를 띄었어요. 근데 그때 그 딱지를 띈 경찰 아저씨가 강원래 씨 불법 유턴한 차에 부딪히지 않으셨어요? 그러는 거예요. 가슴이 덜컥 내려앉더라고요. 저는 제 이 차에다 요 딱지를 항상 붙이고 다닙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과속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는 아이, 또 딱지 떼면 안 되지. 나 같은 피해자를 또 만들면 안 되지라고 반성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라도 좀 불법을 하고 싶을 때 10번 중에 한 번 정도는 그냥 아, 그래, 강원래, 강원래.
이제 슬슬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강원래 씨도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뭐 물론 뭐 편견은 어디에서 오느냐? 과연 우리 말고 제3자가 그 제3자들만 편견을 만들어내는 것인가? 그럼 과연 우리들에겐 책임이 없는가? 뭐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오늘 뭐 많이 이제 이야기를 했던 이제 물론 이제 장애우들에 대한 부분들, 그 면허와 가능성에 대한 기회조차도 박탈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 이런 상황들을 좀 이제 짚어봤고, 제가 생각하기에 그리고 어떤 그 모터사이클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강원래 씨를 보고서 그 여자 공무원처럼 또 오토바이 타시게요. 근데 그것이 과연 우리들이 알고 있는 보편적 가치인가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뭐 어떤 거에 도전해서 실패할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떤 거에 도전해서 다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에 대해서 다시 도전하는 것이 아름다운 것인가, 아니면 쟤는 왜 또 저래라고 약간의 손가락질이라든가 무시라든가 이런 걸 당해야 되는가라는 생각을 또 좀 해봅니다.
마음이 답답하고 울적할 때 콩다리 잡아라 <laughs> 외치면서 <laughs> 긍정적으로 아주 밝게 웃으면서 재밌게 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 클론의 강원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어우, 휠체어가 올카본이야.
이런 마인드니까 오토바이를 탔겠죠, 아무래도.
티탄이에요?
아니에요. 또 이렇게 휠체어부터 봐요. 사람 얼굴이라든가 뭐 성품 안 보여요. 휠체어부터 딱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성격이다라는 걸 알 수. 왜 우리 오토바이 타도 딱 보면 이게 도색한 거라든가 핸들 높이라든가 이게 안장 딱 봐도 뒷자리 있고 없고 딱 봐도 아, 이 사람이 어떤 성격이겠다라는 거는 그냥 하는데 또 얘기하다.
딱.